사람이 죽었다는 뉴스 매일 들리죠? 근데 그 이유가 기후위기라면 사람들은 그냥 안타깝다 하고 잊어버려요. 요즘 날씨만 봐도 느껴지잖아요. 비만 오면 눅눅하고 해 뜨면 숨이 턱 막히고. 뉴스에선 폭염 폭우로 사람도 많이 죽고 동물들도 집단 폐사를 하고 있다고 해요. 근데 사실 그건 우리가 만든 결과예요. 우리의 욕심, 우리가 해온 선택들 때문에 지금은 동물들이 사라지고 있지만 언젠가는 우리 차례일지도 몰라요. 기후위기가 느껴질 때마다 두렵고 막막하지만 가만히 있을 수는 없어요. 그래서 일상에서 기후행동을 실천해 보려고 합니다. 그럼 바로 제가 실천한 기후행동들을 하나씩 소개할게요. 먼저 기후행동이 뭔지 또 어떤 방법들이 있는지 직접 조사해왔어요. 그런데 생각보다 방법이 다양하고 또 실행하기도 훨씬 쉽더라고요. 그래서 학생인 저도 할 수 있는 것들을 하나씩 실천해봤습니다. 가까운 거리는 차 대신 걸어 다니면서 탄소 배출을 줄였고 일회용품 사용을 줄이려고 텀블러를 챙겨 다녔습니다. 매년 수백 리터의 물을 절약할 수 있는 양치컵을 사용하고 세수할 땐 물을 받아 썼어요. 또 분리배출을 꼼꼼히 해서 재활용 과정에서 온실가스를 줄이려고 노력했습니다. 멀리서 온 음식 대신 제철 음식을 선택하여 운송 과정에서 탄소 배출을 줄였고요.
소금빵 여기에 포장해 주세요.
소금빵을 살 때에는 다회용 용기를 가져가 일회용 쓰레기를 줄였습니다. 마지막으로 동물성 젤라틴 대신 식물성 재료로 만든 비건 젤리를 먹어봤는데 이렇게 작은 선택 하나가 축산업에서 나오는 온실가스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작은 실천이 모여 결코 작지 않은 변화를 만듭니다. 기후행동은 거창한 게 아니라 지구온난화를 늦추고 환경 피해를 줄이는 일상 속 작은 선택이에요. 습관이 무섭듯 우리가 기후행동을 습관으로 만든다면 지구도 우리의 미래도 반드시 바뀔 것입니다.